오케이. 정면.
오케이. 나 재장전. 앞에 좀 몰렸다.
어.
응. 폭탄 쏘, 쏟아붓고 있어.
어.
계속 온다.
음.
아이씨. 체크하고.
음.
쪽에 Demolisher. 정문에 Demolisher.
오케이. 야, 정문 내 쪽에서 demolisher가 안 보여.
어, 안 보여. 우리 쪽에서.
어. 나, 어, 재장전.
Demolisher 컷. 나 이제 폭탄 화살 거의 다 썼다.
오케이.
어.
칠백 발.
정문, 정문.
정문 쪽 바닥도 할 수 있으면 수리 좀 해줘.
어. 원준아, 나 수리 좀.
야, 정문 안, 아, 안 보여.
뭐야? 여기 경찰, 경찰관 어떻게 왔어? 방사능 경찰관. 어떻게 올라왔지?
야, 오른쪽도 조금 온다.
오케이. 야, 왼쪽은 이제 안 와. 오른쪽으로 바뀌었어, 웨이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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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야, 나, 야, 뭐야, 뭐야, 누가 열었어?
열었다고?
아, 깜짝이야.
어, 누가,
아, 나 사,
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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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 야, 왼쪽으로 온다.
원준이가 문을 열었나봐.
키 잘못 눌러가지고.
어.
어우, 야, 지금이라 다행이다.
잠글게, 원준아.
어, 잠궈.
어, 깜짝 놀랐어.
아, 나 수리한다고 뭐 하다가 잘못해가지고.
어, 아, 잘했어, 잘했어. 괜찮아.
어.
어쨌든 왼쪽 웨이브.
수 있으면은 우리 오른쪽 방도 좀 봐줘. 오른쪽이 계속 온다.
오케이. 원준아 정면에 몰렸어.
어.
아이씨.
야, 세 시간 반만 더 버티면 돼. 우리 할 수 있다.
네, 나 정, 내 쪽에서 정면이 안 보여.
어, 원래 안 보여. 어쩔 수가 없어. 원준아, 네가 그쪽에 있어. 내가 이쪽을 볼게.
어. 이런.
오케이. 가운 헌터 있고 Demolisher가 아직 안 오고 있어.
응?
야, 오른쪽 실내 괜찮냐?
오른쪽 실내? 잠깐만.
네, 내가 볼게.
어. 어, 나쁘지 않아.
오케이, 돌고 있네. 함정.
응?
안정적이야 아직.
그 위험 요소를 하나 말하자면은 나 칠 점 육이 다 썼어.
그래?
어.
아씨, 나도 얼마 없네.
아, 넣었어, 넣었어. 괜찮아. 나 다른 탄약은 좀 있어.
오른쪽 계속 온다.
응.
방사능 좀비 위주.
응.
수리할 수 있는 대로 해놔.
응, 하고 있어.
떨어졌어.
어. 나한테 관심이 없군. 다행이야.
어, 떨어졌다고?
아니, 다시 올라왔어. 다시 마.
어, 다행이네.
대책을 잘 세워놨구만.
그럼. 내가 연습해 놓으라 그랬었잖아. <laughs> 수리 재료 괜찮아?
어, 괜찮아. 얘들아, 두 시간 반 남았다. 할 수 있다.
오케이.
아래 보강해놔서 다행이다. <laughs> 지금 바, 저, 저쪽 뚫, 바닥을 뚫고 있어, 애들.
오른쪽에 방사능.
디몰리, Demolisher가 오히려 어제 난이도보다, 아니, 지난 난이도보다 안 나오는데?
그러게.
방사능만 오지게 나오네?
어. 야, 자,
나 왠지 불안한데 오른쪽 방 내가 좀 가볼게.
어, 지금 좀 잦아들었어. 불안해. 나 그 버프 약 좀 먹고 있어.
어, 난 재장전.
응. 야, 지금 좀 잦아들었어. 조심해야 돼.
야야야, 오른, 여기 뚫렸다, 저 뚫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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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렸다.
어, 어디, 어디, 어디?
에?
왼쪽, 왼쪽.
이건 어떻게 막지, 상현아?
일단 다 죽여.
어, 막어. 내가 잡을게. 오케이. 클리어. 원준아 정문.
아, 야, 야, 방 안에 있다, 방 안에 있다, 방 안에 있다.
어, 원준아 정문.
정문 안 와.
오케이. 여긴 나랑 상현이가 막았어.
오케이, 정문 안 와. 다시 나 그쪽으로 갈게.
어, 어, 그럼 네가 이쪽 와줘. 내가 정문 보고 있을게.
이거 뚫릴 거야 아마.
어.
야, 일로 들어왔네. 어우, 씨. 이거 Demolisher 다리 아니야 이거? 개 무서워.
정문 문 일 단계 까진 것 같네.
한 시간 반. 우리, 우리 잡겠다. 이건 됐다.
방심하면 안 돼. 방심하면 안 돼.
오른, 오른쪽 방은 못 들어오고 있어, 애들. 들어오려고는 하는데. 나 위에 좀 보고 있어.
응?
뒤에서 좀 온다? 내 생각에 뒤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계속 올 것 같아. 왼쪽으로. 우리 있던데.
할게.
막을 수 있지?
여기 왼쪽은 끝난 것 같은데?
그래? 오른쪽으로 좀 가고 있고.
그래? 오른쪽?
어. 야, 뒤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오고 있어. 오른쪽 막아야 될 것 같아.
어, 뒤에, 뒤에서 돌고 있는 것 같은데?
어.
어, 그런 것 같아.
어, 위로 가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. 내가 위 계속 올라갈게.
어.
뒤에 잔뜩 있구나. 큰일 났네.
야, 그냥 산, 산발적으로 오고 있어. 어디 몰려서 안 와.
내가 그 유인한 요 길을 따라오기, 오고는 있긴 하네. 시간, 시간 다 돼간다.
응? 될 것 같은데?
막을, 막을 것 같아?
이십 분.
일로 오고 있구나.
어.
Demolisher가 진짜 안 나온다. 다 막은 것 같은데 거의?
어. 십오 분 남았어. 이건 뭐 더,
어, 그,
야, 왼, 왼쪽이 아니라 다 계속 뒤, 뒤로 가는데, 애들?
어 뒤로 뒤로 오고 있어 지금.
어.
나 왼쪽 문 닫고 나도 뒤로 갈게, 그러면.
오케이.
아니 근데 거기 막아야 돼.
알았어. 그럼 내가 여기 계속 있을게.
근데 끝났어, 끝났어.
다 일로, 걸로 갔는데, 얘들이 이제?
끝났다, 얘들아. 루팅하러 가자.
다 죽었어?
끝났습니다.
오케이.
올해노 카치다.